충성! 부식 나왔습니다. 건빵, 군필자라면 잊을 수가 없는 맛이겠죠? 퍽퍽하고 무미건조하게 생겨서 맛이 없을 것 같아 보이지만 이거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먹는 방법도 가지각색인데요. 건브레이크라고 해서 건빵을 잘게 부숴 우유에 말아먹기도 하고 기름에 살짝 튀겨 설탕을 솔솔 뿌려 먹기도 하죠. 그중 가장 달콤한 방법은 아무래도 동봉된 별사탕과 함께 먹는 게 아닐까요? 달달한 별사탕이 침을 유발해 건빵을 더욱더 부드럽게 먹을 수 있는데요. 고된 훈련 후에 건빵과 별사탕, 이 둘의 조합이라면 무서울 게 없었죠. 그런데 건빵은 언제부터 군대의 트레이드마크가 된 걸까요? 음식에 담겨있는 재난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최후의 만찬. 저는 음식평론가 이용재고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음식은 건빵입니다. 건빵은 고대부터 오늘날까지 시대와 장소를 막론하고 애용되는 보존식품입니다. 수분이 적어 세균이 번식하기 힘들기 때문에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었기 때문이죠. 건빵은 전 세계 곳곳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요. 가장 오래된 형태는 무려 고대 이집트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건빵, 생각보다도 더 오래된 음식이죠. 건빵의 원형은 로마 시대에서 발견할 수 있는데요. 로마 시대에는 밀가루에 물과 소금 반죽을 한 뒤 낮은 온도에서 두 번씩 구워 수분을 모두 빼버림으로써 보존기한을 극단적으로 늘린 제조 방식이 등장하는데요. 로마인들은 이렇게 만든 빵을 panis bis coctus라고 불렀습니다. 로마 시대의 제조 방식은 오늘날 건빵의 제조 방식과 매우 비슷한데요. 그렇기에 건빵의 원형으로 보고 있답니다. 근데 panis bis coctus, 뭔가 익숙한 이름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바로 비스킷인데요. Panis bis coctus를 먹으며 정복전쟁을 이어나간 로마군을 통해 각지로 퍼지게 되었고, 시간이 흐름에 따라 우리에게 익숙한 비스킷이라는 이름으로 변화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비스킷 또한 건빵과 긴밀한 관계로 볼 수 있겠죠. 십오 세기 대항해 시대에서도 건빵의 형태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바로 ship biscuit인데요. 이때는 선원들이 장거리 항해를 위해 한번 배에 오르면 육지에 도착할 때까지 식량 보급이 힘들었고, 목조 선박에서 불을 이용해 요리하기도 어려웠기 때문에 무게도 무겁지 않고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는 식량이 필요했습니다. 이러한 조건을 충족한 것이 바로 ship biscuit이었는데요. Ship biscuit은 바다의 특성상 육지보다 음식이 상하기 쉬웠기 때문에 더 오래 보존하기 위해서 두 번은 기본이고 네 번도 구웠다고 합니다. 그 덕분에 뛰어난 보존성을 얻었지만 이게 벽돌만큼 딱딱했다고 해요. 먹을 때에는 돌이나 도끼 같은 연장으로 부숴 먹거나 물에 불려 촉촉해질 때까지 기다린 후 먹어야 했는데요. 이렇게 딱딱한 ship biscuit에 대한 재미있는 일화가 있습니다. 영국 해군들이 식사 시간에 ship biscuit을 먹으려 하는데 이게 엄청 딱딱하고 맛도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ship biscuit을 던지고 장난치는 경우가 있었는데요. 놀랍게도 ship biscuit을 맞고 죽는 사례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영국 해군법에는 절대 식사 시간에는 ship biscuit을 던지지 않는다 라는 규율이 생겼다고 해요. Ship biscuit에는 벌레도 정말 많았는데요. 먹기 전에 겉을 톡톡 두들겨서 애벌레가 나오기를 기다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항해가 길어져 식량이 부족해지면 애벌레조차 귀한 식량이 되기 때문에 애벌레와 함께 쉽비스킷을 먹어버렸다고도 하죠. 쉽비스킷과 함께 세계 곳곳을 항해하며 여러 식민지를 가지게 된 영국은 해가 지지 않는 나라라는 이름을 가질 수 있었지만 군인들은 과연 행복했을까요? 저는 못 먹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아는 건빵의 모습은 일본에서 완성되었습니다. 일본 제국이 등장하면서 해외 침략 전쟁이 시작되었고, 이러한 과정에서 전투식량이 더욱 중요해졌는데요. 일본에는 십구 세기 유럽식 비스킷을 도입하여 건면포라는 이름을 붙인 군용빵이 있었지만 크기도 너무 컸고 잘 부서져서 비효율적이었습니다. 이에 독일에서 두 번 굽는 제조법을 배워와 중소면포라는 군용식량을 개발하게 되었는데요. 중소면포는 건면포보다는 더 발전된 형태였으나 맛이 없었고 여전히 잘 부서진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군인들의 불만이 계속되자 일본군은 개량에 개량을 거쳐 중소면포의 크기를 줄였고 굽는 시간을 줄이기 위해 두 개의 구멍을 냈습니다. 어떤 형태인지 짐작이 가시죠? 그 결과 현재와 같은 한입 크기의 건빵이 탄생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건빵이 개발되는 과정에서 목이 메지 말라고 함께 먹는 별사탕 또한 개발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건빵이라는 획기적인 전투식량을 통해 어떠한 전쟁도 이길 것 같았으나 결국엔 아시죠? 대한민국에서는 언제부터 건빵을 만나볼 수 있었을까요? 우선 일제강점기 때로 돌아가 보아야 할 것 같은데요. 일본군은 조선에서 건빵을 만들어 군에 납품하고 남은 물량은 비축해 두었습니다. 이 때문에 광복이 찾아온 대한민국에는 일제가 남기고 간 건빵과 함께 빈 건빵 공장이 가득했지만 아쉽게도 주요 기술직을 일본인이 담당했기에 바로 건빵을 생산할 수 없었습니다. 한국전쟁 후반에 들어서야 미국의 밀가루 원조와 함께 건빵이 대량 생산되었는데요. 이때 군인뿐만 아니라 민간인들도 건빵을 구호품으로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한국인에게 건빵은 단순한 보존식품이 아니라 일제강점기와 한국전쟁이란 고난을 극복했다는 하나의 상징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 들려드린 건빵에 대한 이야기 어떠셨나요? 건빵은 전쟁의 역사와 함께 이어져 왔는데요. 군인들이 전쟁터에서 먹던 눈물 젖은 음식이었습니다. 더 이상 전투식량이 아닌 별미로만 건빵을 즐길 수 있는 미래를 기다리며 음식에 담겨있는 재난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최후의 만찬. 지금까지 이용재였습니다.
핵무기 공격 시 대처 요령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경고 시 지하 대피 시설로 신속하게 대피해주세요. 고열과 방사능으로부터 몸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핵무기 공격 시 반대 방향으로 배가 닿지 않게 엎드린 후 입을 벌리고 눈과 귀를 막아주세요. 폭발에 따른 충격과 섬광으로부터 몸을 보호해줍니다. 핵폭발 이후에는 가급적 콘크리트로 지어진 건물 혹은 지하 깊은 곳으로 이동해주세요. 방사능과 낙진을 피할 수 있습니다. 이동 시 우의를 입거나 우산을 사용하세요.
방사능 낙진으로부터 몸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의 안전을 위해 꼭 지켜주세요.